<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바견 털 관리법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모델은 저희 집 대들보 시바견 다이입니다. 우선 지금 이제 봄이 되면서 시바견 아이들이 이제 털갈이를 한창 시작할 텐데요. 털갈이를 시작했다고 해서 무작정 그렇게 털로, 이렇게 빗으로 너무 강하게 뽑아내기보다는 이렇게 이제 죽은 털들만 이렇게 좀 솎아내주는 게 더 예쁘게 관리가 되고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그거를 실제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빗질을 할 때 이렇게 다이에 올려놓으실 때는요, 이렇게 줄을 턱에 고정해 주시면 아이들이 그래도 좀 안정감이 있어서 많이 그렇게 발버둥 치지 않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사용하는 거는 이제 waterless 샴푸 제품인데요. 너무 목욕을 자주 해주는 건 아이들한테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샴푸로 뿌려서 아이들을 이제 깨끗하게 해주고 있어요. 샴푸를 뿌린 후에는 이렇게 빗으로 샴푸가 털 깊숙이까지 스며들 수 있게 이렇게 한 번씩 긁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샴푸를 한 후에는 이렇게 행주를 꽉 짜서 몸을 깨끗하게 닦아줄게요. 자, 구석구석 깨끗하게.
아이들 발을 닦아주실 때는 이렇게 발을 직접적으로 만지면 아이들이 매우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관절 부위를 들어주시면 애들이 가만히 잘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일자빗으로 이렇게 이제 죽은 속털, 이제 시바견의 이중모 중에 체온을 담당해주는 이제 속털이죠. 이제 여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많은 속털은 이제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속털이 빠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살살 긁어주기만 해도 죽은 털들이 이렇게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관절을 잡고 하면 이렇게 손이 잘 닿지 않는 옆구리나 가슴 부위도 빗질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이렇게까지 안 해도 그냥 이렇게 행주로 한번 닦아주시고 이렇게 티슈 이렇게 빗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몸 여기저기 이렇게 많이 만져주셔야 또 이렇게 빗질할 때도 가만히 있는 게 습관이 배니까요. 평소에도 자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안 하다가 하려면 뛰어내립니다. 여기서. 이렇게.
마지막은 슬리커 빗으로 겉에 이제 정리가 안 된 삐져나온 털들만 살살 긁어서 정리해 주실게요. 슬리커비 너무 세게 쓰시면 아이들 털이 다 끊길 수 있어서 잘 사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살살. 착하네. 이렇게 빗질을 조금씩 자주 해주시면은 이제 털갈이를 악명 높은 우리 시바견이라도 털갈이를 아예 막을 순 없겠지만 그래도 집에서 쾌적하게 지낼 수 있게 되니까 이렇게 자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 한 후에는 이렇게 간식을 줘서 즐거운 기억으로. 그렇지. 그렇지.